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브레인아웃입니다. 제가 이번에 공략할 스테이지는 엄마 돕기이고요. 굿엔딩밖에 없기 때문에 빠르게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돕기 스테이지는 1스테이지부터 14스테이지까지 있고요. 저는 1스테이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요리 중에 뭐가 가장 맛있지? 탄 요리들을 걷어내주고 스테이크 요리 골라줍니다. 대단해요. 엄마를 도와 창문 닦기. 그냥 손가락으로 얼룩을 지워주면 됩니다. 다 지워줍니다. 대단해요. 엄마 핸드폰 찾아주기. 공중전화를 어머님한테 드립니다. 그러면 벨소리가 울리죠. 코트 안에 찾아줍니다. 대단해요. 엄마 가방이 빼앗겼어. 엄마 아이콘을 도둑 앞으로 해줍니다. 대단해요. 엄마는 어떤 선물을 원할까? 말풍선 안에 물음표 치우고 돈 엄마한테 드립니다. 대단해요. 엄마 대신 바늘실 꿰기. 바늘을 손으로 잡아주고 시작. 대단해요. 엄마 대신 바지 꿰매기. 청바지 구멍 앞에 하나 둘 넘겨서 뒤에 셋. 대단해요. 엄마는 탁구를 치고 싶어해. 물음표에 있는 점을 떼서 드립니다. 대단해요. 엄마를 도와 TV 안에 포즈 완성하기. TV 안에 사람을 올려줍니다. 대단해요. 엄마 대신 주차하기. 주차 틈이 좁으니까 다른 곳을 찾아서 주차합니다. 대단해요. 엄마 대신 과일값 계산하기. 가지를 빼고 귤, 배, 사과 더해주면 15달러입니다. 대단해요. 누군가가 엄마 옷을 훔쳐왔어요. 핸드폰을 흔들어줍니다. 코코넛을 먼저 드리고 잔디를 드리면 됩니다. 대단해요. 엄마 팔찌가 사라졌어. 어머님 소매 올리고 팔찌 찾아드립니다. 대단해요. 엄마를 도와 빨래하기. 핸드폰을 거꾸로 뒤집어서 립스틱 빼고 세탁기에 넣고 돌려줍니다. 대단해요. 이렇게 오늘은 엄마 돕기 스테이지를 공략해봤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